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라프 시몬스가 젊음의 자유로움을 표현한 프라다의 25SS 컬렉션 속 패션 트렌드 및 대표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키워드, 유스풀 레트로, 90년대 감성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스타일입니다. 빈티지한 브레통 니트, 체크 패턴 팬츠가 대표 아이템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 네오 테일러링, 클래식한 수트의 실루엣과 디테일을 파격적으로 변형한 스타일입니다. 크링클 디테일의 블레이저, 트롱프뢰유 팬츠로 유니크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키워드, 모던 유틸리티, 실용성과 스타일을 겸비한 워크웨어 스타일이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테크니컬 점프수트, 멀티포켓 아우터, 유틸리티 팬츠가 핵심 아이템입니다. 프라다의 25SS 컬렉션 어떠셨나요? 다가오는 봄, 여름 스타일링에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패션 트렌드 정보를 지인들과도 공유해보세요. 더 많은 패션 트렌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채널 구독과 알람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